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22장 20절과 21절 두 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합독하여 봉독합니다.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드디어 우리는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계시록의 이제 종착점에 들어섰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이미 계시록 전반부를 읽었지만 읽으시면서 가장 난해하고 가장 이 말씀이 뭔지를 도무지 감을 잡을 수 없는 그 말씀이 바로 계시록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어려운 또 계시록이긴 하지만 우리가 함께 개관과 전체를 잠깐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번 22장까지를 우리가 잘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PPT 있으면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요한계시록은 66권 중에 가장 마지막에 기록된 책이에요. 그래서 알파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계시록을 끝으로 성경을 이제 기록하는 것을 마무리하십니다. 그래서 계시록이 성경 66권 가운데 가장 마지막에 기록된, 그래서 요한 사도를 통하여서 가장 늦게 기록된 성경이 바로 계시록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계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듯이 미래를 점치고 미래가 어떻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게 드러내는 거예요. 감추어진 것을 드러낸, 그 다음 PPT 화면이 바로 있습니다. 드러내는 게 계시라는 뜻이에요. 계시. 그래서 이게 헬라어로 이게 아포칼립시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영어로 보면 reveal이라는 단어를 써요. 어떤 덮어진 것이 벗겨진 것, 베일이 이제 감추어졌던 것들이 드러나는 것을 의미하는 게 계시의 뜻인데 바로 그렇습니다. 계시의 주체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로서 지금 있는 일과 그리고 앞으로 있는 일들에 대해서 요한을 통하여서 계시를 우리들에게 드러내시는 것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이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염두에 둡니다. 그래서 계시록이 가장 논란이 많은 게 왜 그러냐면 가장 논쟁이 많아요. 여기서 천년이 숫자적인 천년이냐, 12가 숫자적인 천년이냐, 당장 14만 4천이 숫자적으로 14만 4천만 구원받느냐, 아니면 이건 상징적인 수냐, 막 학자들마다 논란도 많고 여러 교파들 간에서도 문제가 많고 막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그러나 가장 성경적으로 접근하되 다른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이 이단적이지 않다면 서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저희 장로교는 전통적으로 칼빈주의라고 하는데 저희는 천년이 딱 숫자적으로 천년 동안의 기간을 의미하지 아니하고 그냥 상징적인 숫자로 봅니다. 그러나 숫자적으로 딱 천년 동안 그것이 왕국이 이루어진다 해서 천년 동안이 숫자적인 천년이라고 해서 이단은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이 그 천년 전에 오시냐 천년 이후에 오시냐 이런 논쟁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학자들마다 각자 조금은 다르긴 하지만 신학적인 이견은 있지만 이것에 대해서 이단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이단들이 가장 사용하는 성경이 뭐냐면 계시록이에요. 계시록. 그래서 계시록이 논란도 많고 이 계시록 가지고 장난치는 이단이나 사이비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해서 성경을 읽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장로교를 창시한 칼빈 선생님이 계시록만큼은 주석하지 않습니다. 창세기부터 유다서까지를 쭉 성경을 우리가 주석을 하게 되는데 칼빈 선생님이 일부러 요한계시록을 그냥 둡니다. 왜 그럴까? 실력이 떨어지거나 성경 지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만큼 겸손하고 이 부분은 자기가 함부로 다루면 안 되겠다 싶어서 칼빈조차도 계시록은 이 주석을 하지 않는 유일한 책이 바로 계시록이에요. 그래서 찰스 스펄전이라는 우리 영국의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거나 겁주거나 즐겁게 해주려고 기록된 책이 아니다. 이 책은 우리를 읽고 깨닫고 적용하게 하는 책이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또 서론이에요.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공부할 때에 몇 가지 우리가 읽으면서 지침이 있는데 극단을 좀 피하셔야 돼요. 극단. 예컨대 666 봐라. 666은 바코드니까 절대 바코드 그 상점에 가지도 말고 찍지도 마. 옛날에 이런 얘기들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마트 가서 하나도 살 게 없어요. 지금 바코드 찍찍찍 찍고 나서 우리가 물품을 사잖아요. 한때 교회 안에 이단들도 지금 옛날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했을 뿐더러 정통 교회 안에서도 이런 극단적인 해석들을 많이 합니다. 그걸 좀 피하셔야 돼요. 그리고 세부 사항에 대해서 너무 막 이게 이거다 이거다라고 마치 예언하고 이것이 맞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우리가 경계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맞춤식이에요. 이거를 마치 그냥 맞춤식으로 해석하면 굉장히 문제가 많아집니다. 예컨대 적그리스도는 그 교황이다. 한때 막 이런 주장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런 주장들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적그리스도를 막 교황이라고 해갖고 교황의 그 쓰고 있는 관이 막 적그리스도의 관을 상징한다, 뭐 별로 이렇게 막 성경적이지 않는 이야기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은 좀 피해야 됩니다. 또 상징이 많이 나와요. 상징이 막 무저갱에서 아바돈이 막 나오고 무슨 막 용이 나오고 굉장히 막 짐승이 나오고 막 이런 상징들이 있지만 그런 상징들보다는 그 속에 감추어진 메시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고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순종의 마음으로 마지막 시대에 되어질 일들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겸손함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계시록은 우리를 윽박지르고 우리를 겁박하기 위해서 쓰여진 책이 절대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이거는 우리의 삶의 풍요로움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정말 생명의 양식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무오하시고 정말 헤아릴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들에게 향하신 주님의 설계도자 우리를 향한 항해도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이 결과적으로 마지막 시대에 주님께서 음녀인 세상 나라도 주님의 통치 아래서 심판하시고 모든 것들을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든든한 거예요. 오히려 우리 세상의 왕들이나 위정자들이나 세속 권세들이 세상을 주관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건 하나님이 잠시 허용할 뿐이고 역사의 주관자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는 교훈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아들 되시는 어린 양 되신 그분이 승리했기 때문에 네 생물과 24장로, 즉 모든 천상의 그런 존재인 바로 모든 천사와 지상에 있는 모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광 받으실 어린 양 되신 승리하신 그분께 찬양하기 위해서 이 성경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기록 연대는 그 기독교가 굉장히 로마의 박해를 받았던 그 시점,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네로 황제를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황제들이 연이어 등장하면서 기독교를 박해했던 그 시점, 95년, 96년경에 바로 팻머스섬, 밧모스섬, 소아시아의 밧모스섬에 그 유배당하여서 그곳에서 유일하게 제자들 가운데에 유일하게 순교를 당하지 아니하고 결국 요한 사도가, 노사도가 마지막 이 생애에 불을 태우면서 성경에 영감을 받아서, 성령의 영감을 받아서 이 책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대상은 7교회를 향하여서 기록을 하는데 7이라는 숫자는 상징적인 숫자를 기록합니다. 그래서 소아시아의 7교회뿐만 아니라 이 마지막 시대의 모든 교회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돼요. 두 번째, 우리가 특징을 보면요, 묵시문학의 특징답게 아까 말했듯이 상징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숫자도 많이 나오고 굉장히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마지막 시대의 종말에 대한 그 예고, 감람산 강화와 비슷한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다니엘도 계시록이라고 하는데 다니엘의 그 묵시문학에 나왔던 표현들도 반복해서 많이 나옵니다. 7이란 숫자, 한때, 두때, 반때라는 1260일과 뭐 42달 막 이런 상징적인 숫자들이 많이 나와요. 그거는 바로 예수님께서 초림과 재림까지의 전체 기간을 포함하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볼 수 있고요. 7이라는 숫자 역시 우리에게 완전수로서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의 완전함을 드러내는 숫자라는 사실을 염두하면 됩니다. 주제는 뭐냐면 요한계시록은 세상이 끝난다가 아니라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시다. 우리 어린 양 되신 그분이 우리를 통치하시면서 왕으로 영원한 주님으로 계신다. 여러분, 그 당시 왕은 누구였냐면 통치하는 자는 로마의 황제가 통치했던 그 시대예요. 2000년 전에. 그러나 세상을 통치하는 이는 저 로마 황제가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는 저 권력자가 아니라 그 위에 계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주제로 삼습니다. 목적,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 그분은 이 불의한 세상의 질서를 이제 깨시고 다시 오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그분이 하고 계시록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오실 왕의 영광스러운 특성, 그분의 상징적인 모습을 통하여서 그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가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하는 책이 바로 이 계시록입니다. 세 번째, 말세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들에게 영적 생활에 나태하는 것을 조금 우리가 다시 다잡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위로하고 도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적용을 할게요. 계시록은 여러 상징적인 숫자 중에 7이 많이 나오는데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일곱 인을 막 떼면서 일곱 천사도 나오고 일곱 막 우레도 나오고 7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7가지 복이 나와요. 계시록에는 7가지 복이 나오는데 1장부터 어떤 복을 말하냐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시작하면서 복에 대한 말씀을 쭉 7가지를 하는데 22장, 1장에도 복이 있고 마지막 7번째 22장에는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다라는 사실을 끝으로 7가지의 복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주 안에서 죽는 자도 복이 있고 여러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7가지 복에 대한 개념을 말씀하는데, 마찬가지로 딱 7가지만 복이다가 아니라 완전 수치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 땅에는 비록 고난을 받고 그 2000년 전에 서슬퍼런 황제의 그런 박해 시대에도 우리가 진정으로 복 있는 자라는 사실을 요한 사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7가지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여전히 세상의 통치자는 권력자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시라는 사실, 그리고 말씀에 늘 순종하는 삶, 이 말씀을 듣는 것으로 읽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지키는 자가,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했으니 순종의 마음으로 우리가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언제라도 주님은 다시 오신다. 우리는 종말론주의자는 아니지만 종말론자예요. 종말론자. 종말론주의자들은 거기에만 매몰돼서 그냥 종말론주의자들은 이 세상을 다 내팽개치고 우리는 주님 오실 걸 박수치면서 흰옷 입자 휴거론자들이 그렇게 얘기하고 종말론주의자들이 하지만 우리는 언제라도 주님 오실 그날을 준비하는 종말론자라는 사실. 마지막 우리의 어린 양 되신 그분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시기 때문에 마지막 날까지 끝까지 그분과 친밀함을 경험하면서 늘 항상 주님과 함께 우리가 교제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교훈합니다. 이제 이번 주에 마지막으로 이제 22장까지 읽으면 우리가 1년 동안 Reading Jesus 읽는 과정들이 마치게 돼요. 최소 1독 하신 분들에게는 그냥 상이 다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다독상 벌써 막 몇 독 하셨다는 분도 있고 막 몇 독 하셨다는 분도 있고 사랑방이 같이 참여하셔서 이 귀한 일에 헌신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뿐만 아니라 이 말씀 가운데 기록된 것을 우리가 지키고 순종하여서 이 마지막 시대에 주님 오실 그날까지 늘 우리가 정말 복의 순종의 자녀들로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